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One Op four remaining.
와.
깜짝아, 씨.
Op four eliminated.
씨.
응, 저, 제 페인처럼 해.
<laughs> 데이터.
제 다음으로 제일 열심히 하는 사람 나.
그 백삼십이면, 아,
제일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이 유성.
아, 근데 나는 그 무기 업그레이드 한- 하고 개, 그 뭐지, 개조하는 게 너무, 너무,
아, 상빈, 나, 나 좀 가르쳐줘, 좀. 나 걔 십뉴비라고.
아이, 그냥 총 쏴.
냄새나는 뉴비. 어?
그냥 총 쏴. 달리고 총 쏴, 달리고 총 쏴.
아, 그게 끝이야?
아니, 피오야, 피오야.
<clears throat> 예?
나 유성이한테도 말했는데, 콜업은, 콜업이나 이런 건 잠깐만.
잠깐만. <laughs> 개, 진짜 웃기네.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나에게 아이스크림 집중한 거냐?
아니, 잠깐만 이러고 쓰레기 버리고 오는 것.
어, 잠깐만.
와.
아니, 자, 들어봐.
예?
콜업은 게임이 템포가 빨라. 그래서 레식처럼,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겼네?
아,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죽었네? 여기 조심해야겠네? 이게 아니라, 죽었으면, 죽었네?
아, 아, 죽었네? 형, 그 모드도 되게 많던데요?
어, 그, 스폰, 어?
근데? <clears throat> 모드도 되게 많던데요? 그 좀비 막,
모드?
아, 어, 많아. 엄청 많아.
그 일 인 막 데스매치 막 그런 것도 있고 막.
어, 그리고 맨,
근데 그 <clears throat> 좀비 모드가 제일 재밌어 보이던데, 나는.
아니야, 그거 재미없어.
좀비 모드는 없어, 아직.
아, 그 좀비 그, 아, 감염, 감염 맞아, 감염.
아니야, 있어, 있어. 감염 있어. 감염 있는데 재미가 없어. 재미가 없어.
가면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난.
아니야, 그거 그냥 감염된 사람 한 일 인이 있고 나머지는 다 생존자고.
어, 그, 그거에서 감염자 살짝 그 칼에
어,
아, 그, 그냥 솔직히 말해서 플레이어 한 명 따시킨 거잖아.
어, 그 맞아. 근데 너무 재미없어, 그게. 진짜 안 해.
재미없다고? 난 뭐 재밌던데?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짜, 짜박혀 있어가지고 그 존버 타는 게 되게, 되게 재밌던데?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 얘는 그걸 모르네.
뭐?
원래 콜옵은 짜박혀 있는 게임이 아니라는 걸.
아,
아, 속도감이 있어야 돼요?
어, 속도감 있어야 돼.
당연하지.
어, 진짜?
그냥, 콜옵이, 콜옵을 하잖아?
콜옵은 구석에 이렇게 짜져 있어서 좋은 게 아니야. 그냥 돌아다니면서 애들 죽이고 다니는 거야.
아,
어차피 레식, 레식에 뭐, 레식처럼 몸에 배이면, 레식처럼 몸에 이게 한 번 죽으면 끝이라는 걸 몸에 배이면 안 돼.
아, 아, 그, 나, 맞아, 맞아. 난 안 죽으려고 필사적으로 <laughs> 진짜로 하는데, 어, 죽었네? 이러면서, 아, 이러고 있을 때, 어, 다시 살아나잖아? <laughs>
그러니까 진짜 게임을 그렇게 해야 돼.
Claws ready for you.
아니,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아, 나는 그 뭐지? 혼자 달려가서 무쌍을 찍을 거라는 생각으로 가야 돼.
아, 무쌍을.
어.
Down to fifteen seconds.
뭐, 뭐 상대팀이 잘하면, 상대팀이 잘하면 뭐, 우리, 뭐 못하는 거고, 상대팀이
아, 맞아. 나 무쌍 한번 찍어본 적 있는데.
Op four eliminated.
못하면 우리가 무쌍 찍는 거지 뭐.
Mission successful.
어, 이겼네. 지비케 또 기다려야 돼.
아, 그러네.
짱놈의 새끼들아.
<laughs>
태어나 몇 퍼센트야?
지금 한 반 정도.
저거 내가 괜히 들었나?
응.
이런, 씨.
다 너 때문이야.
아이씨.
너 때문이야.
아니야, 여기선 카이드야.
너 때문이라고.
<laughs> 포인트 그냥 헛소리야, 씨.
너 때문이라고. 씨.
헛소리 하지 마.
헛소리하지 마, 임마.
개소리 하지 마, 임마.
엘리양님 장패드 샀어.
아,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어, 샀어.
이런 투수식.
<laughs> 사진 올려봐, 보게.
아직 안 사, 아, 아직 안 왔어.
아니, 그 샘플 사진 있을 거 아니야, 그 사이트에.
어딨지?
아, 잠깐만, 나 워든 골라야 되는데, 실세다.
수고. 뭐하지? 심심해. 음,
생각해보니까 나는 되게 현명한 날 이후로 태어났네.
뭔 소리야?
오일팔이 그거 아니야? 오월 십팔일?
어.
난 오월 십구일인데. 그런 의미로 저 러버덕 좀 사주세요.
어쩌라는 거지?
뭐라고요?
생일 선물로 러버덕, 러버, 러버덕 좀 사주세요. 삼천 원짜리.
죄송합니다. 그거 사실 돈이 안 돼요.
아니, 이 새끼들? 돈 벌었잖아!
들어와야 사지.
그럼 맞네.
아, 몰라. 워십할래.
지금, 지금 있는 돈이 삼백이라며!
들어오면, 넌 지금 들어오면 사백 대잖아.
Secure the bombs.
사백은 아니야.
뭔 아님이야. 너 지금.
지금 몰라. 지금 뭐, 뭐에, 막, 뭐 틀려가지고 뭐 토해내래 많아.
아, 워십이나 해야지.
월급 깎일 것 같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나 월급 깎일 것 같아.
응.
에휴, 어른들이 똥, 한 똥을 내가, 우리가, 우리가 치워야 되냐. 다 어른이라고, 씨, 받아주는 것도
이번에 커미션 하나 더 해볼까? 음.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Ten seconds to insertion. Five seconds to insertion.
오로십 같이 할 사람.
Bomb located by Op four.
백선더는 내가 하다가 아무거나 뒤질 것 같아서 싫거든요.
어떤 거야, 같이 하는
마에스트로 킴 여기다 다니는 처음 봤다.
아, 왜 이렇게 업데이트 오래 걸리냐, 이거. 뭐야.
난 오늘, 난 오늘 저거 뭐지?
멈춰있어, 왜.
뭐였더라? 워썬더 하려 그러니까 파일 없다고 업- 업데이트 다시 하라는데.
아니, 뭐, 업데이트를 이렇게 오래 걸려요. 왜 같네?
어우, 블랙비어드. East side is the window.
어디?
Is Blackbeard.
<laughs>
워십한 오 분 안에 안 되면 그냥 방종하고 잘게요, 저는 그냥.
아,
몽타뉴예요.
소피아요.
불비 딸피.
하...
드론 빼, 드론 빼.
불, 이 층 어디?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그 감시탄 쪽.
기절? 몽타뉴 기절?
문밖.
나이스!
빼.
아, 형, 형 어떻게 죽었어?
와, 이리 잘하노.
어?
형 어떻게 죽, 아, 상호 형 어떻게 죽었어?
저쪽에 조피아.
아, 그니까, 어, 이 층에?
계단, 계단, 감시탄 계단.
아, 미안.
응? 이게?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유야, 씨. 진짜 나 그냥 가서 박쳐야 되는데, 씨. 그거, 저, 어, 그쪽. 어, 왼쪽 쪽에 출구 쪽 보이지?
아씨.
이거, 얘는 왜 막았대? 보통 이건 안 막는데. 앞으로 쭉 가.
야, 뭔 업데이트가
걸러가면 길이 있어.
쭉 가서 왼쪽으로, 복도 왼쪽.
오래 걸려, 이거.
어, 그쪽. 거기서 이제 왼쪽으로 들어가면 있을 거야. Planting 한다. 왼쪽.
Op four is defusing a bomb.
어차피 둘 다, 아우, 뭐야.
Disable their defuser.
이제 last 블랙베어드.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 이럴 때 shotgun이 필요한데.
Defuser located. Disable it.
바로 왼쪽이다. 침대 앞에. 아이고.
어디야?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침대 왼쪽인가?
아, 화장실이네.
neutralized.
음.
아.
아, 방금 막 설치했는데 드론 보고 갈걸.
음.
너무 급했다.
아씨, 내가 반대로 돌았어야 되네.
그거 왜 그랬죠?
아, 사다리를 못 찾았어.
아, 그리고 현성이 형 제 kill 뺏어먹었어요. 그게 너무 빡쳐요.
얼씨구.
자, 워든 세트 완성했.
One, two, three, and four, four.
개새끼. 저 새끼 죽여.
Three top, two,
아니, 왜 날 죽여야.
아, 그래, 실사판 스킨 어떻게 보, 어떻게 생겼는지 보자.
<laughs>
게임 내, in-game에서는 어떻게 보이는지.
one, pop, four. You're not a three rock like me.
Secure the bombs.
나는 왜 엘라 shotgun에 연장총이 안
Op four located the bomb. Protect it.
I do three one three.
아니, 저걸 놓치네.
달려있네?
Three one three.
아, 유성 이거 어디 나오는 거야, 대체?
아,
응?
의사소통량은 어디 있는 거야, 대체?
Op four has located a bomb.
나 나무 쳐다봐도 안 보이지, 그거가?
Be ready for assault.
one three two.
안 보인다고? 그거 나 강의 아래로 쭉 내려보니까 그 강의에 보면은 몇 주차 강의를 하면서 그 설명 적혀있잖아.
Ten seconds.
난 그 설명이 적혀있었는데.
어. 몇 주차에, 뭐.
Five seconds left.
칠 주차인가? 아, 봐봐. 그냥 과제 있나 봐봐. 칠 주차 퀴즈인가? 그거 봐봐.
Op four has located a bomb.
말하기 연습하기는 있고.
Get ready to engage.
아, 이건가? 주 수업 및 시험 안내? 이거 들어보면 되나? 팔 주차 있긴 한데, 이게. 이거 들어봐야 되나, 좀 이따가? 아, 나 돌겠네. 아, 업데이트 언제 돼, 이거?
깜짝이야. 호러 갑자기 무서웠다.
살짝 보고 들, 다시 돌아가려 했는데 다 반응이 안 되네.
아, 잼민이라 부르는 이유가 복제기 이름이 재민이어서 그래? 이제 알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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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까비.
여기 중간에서
저, 야, 껌둥이.
어이구.
우와!
재장전 매너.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laughs>
아니, 껌둥이 새끼 진짜 무빙 치는 거 더럽게 안 보이네.
어, 왜 이렇게 빨라? 와.
아니, 옆으로 쑥 가. 다른 애들이랑 달라. 무빙 치는.
아니, 그게 아니라 쟤, 쟤 왜 이렇게 빨라? 총 쏘는 게?
어?
아.
그리들락 디버전인 거 아니었어요? 아,
모찌 기절. 라스트 못 뛰었어요.
아,
엘라 부엌, 엘라 부엌. 엘라 밖에 있어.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짜증나게.
라스트 알리바이.
강설.
근데 공격 있거든? 그냥 강설해도 될 것 같아.
이걸?
온다?
아니?
어우야.
어? 아,
뒤로 돈다.
뒤로, 뒤로, 오른쪽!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니, 씨, 저 새끼 뭐 하는데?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알리바이랑 대체하는 거 아니었어? 와, 씨.
아니, 얘 왜 안 와?
Hey, what the hey, what the fuck are you doing?
<laughs> 바로 박네.
아니, 저, 아,
소리, 소리 다 내고.
나 두 명짜리 동안 그냥 뭐 했냐?
계단에다가 그리드락 풀고 있었어. 그, 저, 가시 풀고 있었어. 아니, 야.
어? 살았? 어.
We have been eliminated.
아이고.
주방하자.
야.
음, 싫어.
난 물갈이 할래.
와, 예, 그 실력을 어떻게 실버예요? 와, 그 실력을 어떻게 레벨 백오십팔이에요?
<laughs> 그, 그 반대로 말해줄게. 그 실력으로, 어, 뭐야, 형 뭐야.
저 뭐요? 나 뭐요?
할 말이 없네. 형 브론즈였는데 이제 실버가 됐으니까 할 말이 없다.
죄송한데 실딱, 아, 저 실딱이에요.
<laughs>
저 브론딱 벗어난 지가 언젠데.
응, 응, 브론즈 우리 때문에 다 됐어. 오인큐 하니까 다 됐어. 응, 우리는 씨발 이인큐, 삼인큐 하면서 했어.
막말로 내가 그 자리에 없었으면 너도 실버 못했잖아.
그건 아니야.
잠깐만, 엘라 샷건을 해버려.